오늘은 우리가 침례식을 거행하도록 합니다. 침례는 우리 세례 받으신 교회에서 오신 분들은 좀 어색하겠지만 원래 성경적으로 예수님도 침례를 받으셨고 또 침례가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침례는 물에, 이 물은 무덤을 상징해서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예수 믿기 이전에 나는 죽었다. 물에서 다시 일어날 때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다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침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다섯 번 침례를 드릴 텐데요. 우리 나선 집사님, 예수님이 개인의 구원자요 주인이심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딸, 사랑하는 아들 의연이가 하나님의 귀한 리더로 쓰임받도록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갖고 있으니 이제 그 아이의 미래를 엄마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오늘 침례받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며 평생 동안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세요. 큰 박수 보내주세요. 손 모으고. 우리 정시온 자매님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원자요 주님으로 믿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 정시온을 기억하여 주셔서 평생 동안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딸 되게 하시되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종하는 삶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영적 능력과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할 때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평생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시죠. 손 자, 여기 가지고 여기 있으시고. 우리 목지수 자매님은 예수님이 자매님의 구원자요 주인이심을 믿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 목지수를 기억하여 주셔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영역과 건강과 물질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시 태어나 살아가는 그 삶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귀하고 멋진 미래와 오늘 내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시죠. 숨 멈추고.
손 모으고. 이렇게. 우리 보민 자매는 예수님이 보민 자매의 구원자요 주인이심을 믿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박보민 자매를 기억하여 주셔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이 마음 가운데 늘 넘치게 하시고 그가 믿음으로 꿈꾸고 기도하는 것마다 이루어지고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평생 놀라운 영적인 만남, 아름다운 만남, 하나님 안에서 계획된 만남이 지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가 모든 살아가는, 이제 다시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높이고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세요. 팔 당기고 숨 멈추고 손 모으고. 우리 보영 자매는 예수님을 보영 자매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는 보영 자매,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출발한 인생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만 그가 할 수 없는 일에 늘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늘 넘치는 축복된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비춰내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세요. 무릎부터 힘 빼고 숨 멈추고 박수 보내주세요. 아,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예수님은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요단강에 침례 받으시고 물속에 들어갔다가 물에서 다시 올라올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는 것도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침례의 의미는 물은 무덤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서는 갈 때는 예수 믿기 이전에 나는 죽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고, 물에서 다시 나올 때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다시 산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가 침례입니다. 오늘 몇 분 침례를 드릴 텐데 여러분 침례받고 나올 때 크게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영준 형제는 예수님을 개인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이영준을 기억하셔서 이제 오늘 침례받은 이전의 모든 삶과 아픔과 고난과 고통과 눈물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 무덤에 묻히게 하시고 다시 부활하여 사는 이 삶이 그의 삶 속에 새로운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는 황홀한 인생이 되도록 그에게 축복하시고 그 하는 일 가운데 늘 주님이 임하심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들 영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세요. 숨 멈추고 큰 박수 보내주세요. 거기서 손, 좀, 좀 뒤로. 네, 손 모으고. 우리 박지혜 자매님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딸이 이제 침례를 받습니다. 침례받기 이전에 모든 눈물, 아픔 다 주님께서 잊혀지게 하시고 침례받고 새롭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 삶은 늘 평안과 기쁨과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딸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시죠. 숨 멈추고 네, 손 모으고. 우리 하태연 성도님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딸 하태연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의 열심과 특심을 아시오니 평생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건강과 물질과 지혜와 겸손함과 능력과 영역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네, 무릎 꿇으시죠. 팔, 숨 멈추고 힘 빼시고. 네, 일어나세요. 음. 손 좀 뒤로, 뒤로. 손 모으시고. 우리 이미경 자매님은 예수님을 미경 자매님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 귀하고 복된 가정을 주셨으니 이제 침례받고 새롭게 시작할 때 그 가정이 신앙의 명문 가문 되게 하시고 그의 간절한 소망과 기대처럼 그 가정이 물된 동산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흘려보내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시죠. 무릎부터, 무릎부터. 숨 멈추고 천천히 천천히. 네, 손 모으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침례를 베풉니다. 우리 임규란 자매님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딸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 딸이 이제 침례받고 새로운 인생을 살 때에 주님을 삶 속에서 날마다 경험하여 알게 하시고 그 경험하여 아는 하나님을 높이고 전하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무릎 꿇으세요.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표현입니다. 숨 멈추시고 큰 박수 보내주세요. 어, 예, 한 명 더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손 모으시고 우리 원솔 자매님은 예수님을 자매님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원솔 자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자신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오늘 침례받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그 인생 속에서 자매의 계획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고 돌보시고 지키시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평생 아름다운 만남이 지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네, 무릎 꿇으세요. 힘 빼고, 네, 편안하게 숨 멈추고. 네. <clears throat>